KT 위즈가 현재까지는 좀처럼 실마리를 풀지 못하고 있는데 왼쪽 지금은 라인 안에 떨어집니다. 3-1. 낮은 공을 걷어 올렸습니다. 좌중간, 좌중간, 좌중간을 완전히 갈랐습니다. 담장 직격 타구 2루 주자 유한준을 홈으로 안내합니다.
젊은 투수입니다.
황재균의 타구 잘 맞았습니다.
커요.
센터 쪽 멀리 담장을 넘어갑니다. 황재균의 투런 홈런.
전반기에는 그 부담감이 심했는데, 아우, 지금도 크게 퍼올렸어요.
지금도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 좌측 담장 넘어갑니다. 연타석 홈런 황재균.
소진했는지
자, 윤석민의 타구도 왼쪽으로 날카롭게 담장 쪽 담장을 넘어갔어요.
꽤 멀리 가는데요.
back-to-back 홈런.
갈수록 힘을 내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떴습니다. 자, 우익수 뒤로 쫓아가는데요. 담장 근처까지, 담장 근처에서 담장 넘어갔어요.
오, 이게 넘어가나요?
로하스!
야, 완전히 빗맞은 줄 알았는데.
마산에서도 홈런포를 터뜨리는 멜 로하스 주니어.
야,
로하스 선수가 마산에서까지 이제 홈런 터뜨리면서 이제는 전구장 홈런 기록도 오늘 달성을 하게 됐습니다. 2-2. 자, 높게 쏘 올렸습니다. 오른쪽 멀리 갑니다.
이것도 멀리 가네요.
박경수 back-to-back 홈런. 이제는 10대7 다시 석점차로 접근하고 있는 kt wiz. 엄청나네요. kt wiz 오늘 홈런 공장 열었습니다.
홈런만 지금 5개째인데 엄청난 홈런 파워를 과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경수 선수까지 7번 윤석민부터 시작이 되는데 1, 2간 열었어요.
만만치 않은 타자입니다.
자, 잘 받아 때렸습니다. 우중간 향하는 타구 우익수 앞에 떨어졌습니다. 3볼 1 스트라이크. 높았습니다. 볼넷. 유한준의 만루 성적은 7타수 1안타 5타점. 초구
오, 이건 큰데요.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역전 만루 홈런.
야, 이런 경기가 있네요.
그야말로 마법 같은 역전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kt wiz.
와, 9회 엄청난 드라마. 오늘 홈런으로 kt 위즈는 지금 점수의 대부분을 홈런을 뽑고 있고요.
이렇게 kt 위즈가 마법 같은 역전 드라마를 완성했습니다.